악마족 세이그란과 불사의 계약을 맺은 헤르시폰. 뭐? 우리들의 생체 에너지를 뽑아내서 실험한다고? 왜? 뭐 때문에? 불사신 헤르시폰을 무찌르려면 계약의 돌을 깨뜨려야만 한다. 한다! 한다! 불사신을 무찔러라!
찾았어?
아니, 아무데도 없는데?
그런데요, 계약의 돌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데 무슨 수로 찾죠? 아이, 머리를 좀 써봐. 원래 보물 같은 건 의외로 간단한 데 숨겨져 있다고. 그렇다고 난로 안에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조용해. 너무해, 리나 언닌. 구박만 하고. 마침 잘 됐다. 아멜리아는 올라간 김에 천장 위를 조사해. 자, 남자들도 딴짓하지 말고 빨리빨리 움직여.
알았어요, 아가씨.
응? 응? 리나 언니, 잠깐요.
왜 그래?
뭐야, 뭔가 찾았어?
뭔데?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자, 굉장히 수상해 보이죠?
글쎄, 이 안에 그게 있을까?
그야 모르는 일이지. 전부 그냥 평범한 돌상일지도 몰라. 그치, 리나?
영혼을 가로질러 불어오는 바람이여, 내 손에 머물러 힘이 되어라. 브렘 카라! 와, 시원하다. 저런 불쾌한 것들은 한꺼번에 날려버려야 속이 개운하다니까.
무슨 짓이야? 계약의 돌이 아니라 무슨 함정이면 어떻게 해?
뭐, 그때는 또 그때지.
적었다.
정확한데요, 제르가디스 오빠.
지금 상황에선 칭찬해줘도 하나도 안 기쁘다.
그럼 진짜 계약의 돌은 어디 있는 거야?
진짜로 화나는데 그냥 마법의 심판으로 집을 날려버릴까 보다.
쓸데없는 짓.
이 집을 아무리 뒤져봐도 계약의 돌은 절대로 찾을 수 없을 것이다. 모두들 조심해!
아멜리아가 나가신다! 내가 가장 자신 있는 라 트루트!
<laughs>
아, 이럴 수가! 아멜리아, 물러나!
그림자 포착!
아, 어떡해!
잡혀버렸어!
라이트! 아! 메이피스 브레!
바로 그거다. 강한 힘이 필요해. <laughs> 조금만 참아라. 이제 조금만 참으면 돼. 루비야.
계약의 돌을 깨뜨리지 않는 한 라트리트도 아무 소용없어. 그 녀석의 정신은 아마 특수 방패막으로 둘러싸여져 있을 거야. 내가 제일 자신 있는 전법인데.
어떻게든 시간을 벌어서 그 돌을 찾는 수밖에 없겠어.
맞아. 그래서 내가 악마족이랑 상대하는 게 귀찮다고 했던 거라고! 으이구. 아, 뭐야? 어? 리나 언니 정신 나갔나 봐요.
그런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싫어. 아, 정말 싫어. 나 좀 살려줘. 아, 저것들 좀 쫓아줘, 카오링. 아, 정말 싫어.
아, 좀 진정해, 응? 어? 어?
어떡해. 나 혼자만 남게 된 거잖아. 그러고 보니 어느 팀에 제르가디스 오빠도 없잖아. 리나 언니, 카오링 오빠, 제르가디스 오빠. 정말 싫어. 제발 날 좀 구해줘. 아, 싫어.
리나, 좀 떨어져봐.
이제 없어, 괴물.
그래, 괴물은 사라졌는데 더 괴로운 녀석이 있어.
나랑 식사하고 싶다면 돈이 많이 들 텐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laughs> 내 말을 들어보면 이 테이블에 앉고 싶은 기분이 들 것이다.
무슨 말?
나랑 한패가 되지 않겠나?
뭐?
<laughs>
전부 퇴치다!
혼자서 신났군.
저기 있죠, 제르가티스 오빠. 아까 그 괴물 왜 요리로 만들어 먹기도 하는 곤충이랑 닮지 않았어요?
식용 달팽이 말이야? 이렇게 꾸물거리고 있을 시간이 없어. 한시라도 빨리 계약의 돌을... 어?
어? 제르가티스 오빠.
위험해!
제르가티스 오빠!
내 목적은 힘 있는 자를 모으는 일이다. 그것이 꼭 악마족이 아니래도 좋다. 그래서 아틀레스 시티의 마법사 협회와 헤르시폰한테 손을 뻗친 거였는데, 너희들을 만난 이후부터는 내 목표점이 바로 너희들로 바뀌어버렸다. 무엇보다 리나 인더스의 이름은 우리 악마족 사이에서도 아주 유명하니까 말이야.
아, 그건 그렇지.
너만 원한다면은 헤르시폰하고 똑같이 불사의 계약을 맺어줄 수도 있다.
불사라고?
그렇게 되면은 어리석은 인간들이 꼭 겪어야만 되는 죽음이란 바보 같은 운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것이야.
리나, 너 설마...
<laughs> 내 동지가 된다면은 원하는 건 뭐든지 될 수 있다. 이 가면을 걸고 맹세해.
하고 싶은 말은 그게 다야? 바보 같은 운명을 가지고 노는 것도 꽤 재밌겠군, 그래? 근데 안 됐지만 난 그 바보 같은 운명을 존중한다.
리나!
브롤 브레이크.
정말 다행이야. 리나가 불사의 계획을 맺지 않아서.
당연한 일이잖아.
역시 리나야!
칭찬해줘도 아무것도 안 나온다. 그것보다 빨리 계약의 돌을...
어? 뭐야 여기는?
무슨 실험실 같은데? 어쩌면 여기 있을지도 몰라. 무슨 장식일까? 대체 이게 뭐지?
리나, 이리 와봐!
이건 설마...
환영한다. 설마 여기까지 찾아올 줄은 몰랐다. 너희를 너무 우습게 본 것 같은데.
이제 알겠다.
응?
당신이 왜 불사신이 되려 했는지, 왜 생체 에너지를 원하는지, 그리고 뭘 연구하고 있는지.
<laughs> 맞다. 모든 것은 이 루비아를 위해서야.
루비아? 그 사람이?
그래, 내 마지막 사랑. 내가 유일하게 사랑했던 여성, 루비아. 루비아의 웃는 얼굴만 있으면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 없었다. 즐겁고 아름다웠던 날들. 그러나 나는 루비아를 잃고 그리고 삶을 포기하려 했다. 바로 그때 죽음의 신?
<laughs> 내 이름은 악마족 세이그라.
어떻게 해서라도 루비아를 되살려야 했다. 난 그 엄청난 실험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내 영혼을 팔아야만 했다.
그렇다면은 어째서 악마족한테 루비아를 살려달라고 부탁하지 않았지?
무리한 요구를 하면 곤란하지.
세이그란?
아무리 악마족이라도 한 번 잃은 생명을 되살리는 일은 어려운 일이거든.
<laughs> 모든 것은 루비아를 위해서다. 이 녀석들의 생체 에너지는 루비아 안에서 계속 사는 거다. 아멜리아! 제르가디스! <laughs> 결국 왔다. 드디어 루비아가 눈을 뜨는 순간이 왔다. <laughs> 다시 살아나라, 루비아여!
어떻게든 저 녀석을 막지 않으면 안 돼. 당신 애인한텐 미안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돌려줘야겠어. 디위! 제라스코!
해파리 전법이라 희귀한 마술이고.
이래봬도 내가 못하는 마법이 없다는 걸 아셔야지. 카우링, 빨리 두 사람을 구해.
알았어!
이왕이면 계약의 돌도 찾아내서 빨리 박살내도록 해.
그건 무리야.
우린 건 알고 있어. 내가 어떻게 해서든 시간을 벌 테니까 빨리 해. 정의!
벨플로! 건방진 녀석.
이런 나쁜 녀석.
<laughs>
어리석은 녀석, 왜 빨리 없애질 않는 거야?
너의 명령에 따라야 한다는 계약은 맺은 적이 없어.
인간은 건방진 생물이야.
계약은 계약이다. 이 집은 아무리 뒤져봐야 계약의 돌은 찾을 수 없을 거다.
이 가면에 맹세하지.
카우링, 괜찮아?
아, 머리가 깨지겠어.
잠깐 귀 좀 빌려줘.
진짜야 그거?
한번 해보는 거야. 좋지?
자, 되살아나라. 사랑스러운 루비야. 어서, 어서, 어서!
헤르시폰!
최후의 승부다!
재밌겠군.
레오로!
베스와! 그랬군. 어리석은 그래봐야 소용없어. 어? 비켜라, 세이그라!
카우링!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이다!
루비아.
역시 세이그란의 가면이 계약의 돌이었군. 그래.
루비아, 돌아와줘서 고마워.
그게 아니야. 그냥 생체 에너지로 움직이고 있을 뿐이야. 저건 마치 꼭두각시 인형과 같은 거야.
루비아.
그만두시죠.
이 녀석.
화내지 않는 편이 당신을 위해서 좋을 텐데, 세이그란 씨.
어떻게 된 거야?
루비아, 정말 미안해. 루비아. 모든 힘의 근원이여, 눈부시게 불타는 붉은 불꽃이여, 내 손 안에 모여서 폭발되어라.
모두 도망쳐!
베스트 플레이어.
그 녀석 정말로 불사의 계약을 원했던 걸까?
글쎄, 그랬을까?
원래 모습대로 돌아가기도 전에 다 타버리다니. 정말 도움 안 되는 녀석이야.
그래도 잘났다고 떠드는군. 누구 덕분에 살았는지 고마운 줄 알아야지.
저 사람들 꼭 괴물처럼 돼버렸는데요?
아니, 그런 심한 말.
그럼 결국 보상금도 받긴 틀린 거네?
결국 여기에도 클레어 바이블은 없었구나.
악마족까지 나타나다니.
그럼 이제부터 어디로 가야 되나?
그건 일단 걸으면서 생각하는 게 어떨까? 이봐, 제르가티스, 기운 내라고. 클레어 바이블은 꼭 찾아낼 수 있을 거야.
위로 안 해줘도 돼.
이봐, 날 좀 구해줘. 제발, 제발.